오늘의 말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 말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 말씀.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까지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는 제자라고 하는 존재와 팬이라고 하는 존재는 다른 것이다 라고 한 적이 있는데요. 정확하죠. 팬이라고 하는 것은 소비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즐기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영웅의 팬이다 라고 하면 임영웅의 노래를 즐기는 거고, 또 그의 외모라든지 그의 삶의 여정의 여러 가지 것들 팬 된 사람들이 즐기고 소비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죠. 제자라고 하는 존재는 스승을 잇는 존재죠. 말 그대로 스승을 닮고 스승화 되어지는 것이 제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팬인가 제자인가, 예수님을 향하여서 어떤 고백을 가지고 있는가를 묻는 오늘 아침에 말씀을 만나게 됩니다. 제자들이 실습을 마치고 이제 돌아오지요. 그리고 그들에게 신앙 고백을 확인하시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먼저 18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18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따로 기도하실 때에. 예수님께서 항상 많은 무리들 가운데 둘러싸여 계셨죠. 그런데 그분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은 무리들과 함께 있는 시간이기보다 그 사이를 뚫고 기도의 자리에 계시는 순간들이 종종 성경 속에 등장을 합니다. 특히 중요한 일을 앞두고 주님은 그 중요한 일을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을 보내시죠. 예수님의 그 3년의 공생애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셨고 또 낮에도 기도하시고 또 늦은 저녁에도 기도하시고 또 중요한 일을 결정을 두고 기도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년의 공생애 동안 깊이 기도하시는 것이 예수님에게 중요한 자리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제자에게 있어서도 팬이 아니라 예수님을 닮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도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그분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도 중요하지만 기도의 자리에 머무는 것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우선 시간이 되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삶에는 우선순위라는 게 있잖아요. 먼저 해야 될 일, 나중에 하면 안 되는 일. 대부분은 중요한 일은 당장 긴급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좀 나중에 해도 될 것 같이 느껴지죠. 이를테면 건강 이런 것들 당장은 그렇게 신체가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라면 건강을 위해서 뭔가 힘쓰진 않습니다. 좀 나중에 해도 될 것처럼 생각하죠. 그러다가 건강의 문제가 생기고 난 이후에 아, 그때 내가 건강을 돌봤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중요한 일이 이제 우리 가운데 미뤄질 때 일어나는 것인데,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제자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일이 아니고 기도 시간이다. 일이 아니고 예배 시간이다. 하나님과 나의 독대하는 시간이다. 이른 아침 여러분이 새벽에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사실상은 영적 힘이죠. 그 사람은 영적으로 강자가 이제 될 수밖에 없습니다. 웬만해서는 흔들리지 않고 웬만해서는 이겨낼 수가 있는 힘이 이제 거기에서부터 솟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듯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하는 거죠. 일을 우선으로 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굳이 오늘 본문에 보면 따로 기도하실 때에 누가 그 자리에 함께 있어요? 제자들이 함께 있더라라고 하는 것은 이것 역시 제자훈련의 한 장인 것을 봅니다.
앞으로 이제 제자 훈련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만, 항상 우리의 삶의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왜 필요하냐? 우리 본성을 거스르는 거죠. 기도도 훈련이 되지 않으면 우리 본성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뭐 특별 새벽 기도를 해야 기도할까 말까, 이제 일상으로 기도하는 것은 좀처럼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제자가 된다는 건 기도가 우선이 되는 것이다 싶습니다. 주님 앞에 엎드리는 그 신앙의 자리가 진짜 내가 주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됨의 첫걸음, 아니 어떻게 보면 전부라고 말할 수 있죠. 기도하고 행하는 사람은 문제가 없습니다. 기도하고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그 모든 삶에 역사를 하세요. 믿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그 일이 이루어지기도 하고 이루어지지 않는 일은 믿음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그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일어나느냐면 기도에서 일어나죠. 항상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는 문제를 극복할 수도 없고 또 주님 제자다운 삶을 살아갈 수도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리에 있으면 주님이 꾸짖으시죠. 내가 바뀌어야 될 것들을 알려주시고 저 사람이 아니라 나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것저것 바꾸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바로 그 중요한 자리가 나의 자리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이제 물으십니다. 신앙 고백을 물으시죠. 사람들은 나를 누구라 하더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제 물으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한 사람들의 답을 알려줍니다. 세례 요한이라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엘리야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예수님에 대한 대중들의 시각이죠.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 이런 걸 보면서 아, 엘리야구나. 뭐 실제로 이제 구약의 엘리야, 엘리사의 사역들은 예수님을 예표하는 사역들입니다. 예수님에게 또 그 사역들이 그대로 또 나타나기도 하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성경 좀 아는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시각, 또 어떤 사람은 뭐 병 고치니까 의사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사람들이 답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시 묻습니다. 같이 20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하니. 자, 지금 묻습니다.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건 뭐 사람들의 답이고 너는 나를 뭐라고 하니?
이 질문은 똑같아요. 우리에게도 개인적으로 물으시는 질문입니다. 무리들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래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하는데 너는 나를 어떻게 고백하니? 이거 중요한 질문이에요. 우리 일평생 이 질문만 가지고 사셔도 부패하지 않고요. 이 질문만 붙들고 사셔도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답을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주님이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떻게 답하시겠어요? 주님이 나에게 물으셨어요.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이게 선명하면 선명할수록 진짜 제자이냐 아니면 팬이냐를 판가름 지어주는 기준이 되게 됩니다. 이 질문은 모든 의사결정 앞에 질문이에요. 교회 안에서든 교회 밖에서든 어떤 일을 할 때 너는 나를 그 일 앞에서 누구라고 고백하느냐인 거죠. 왜 서운합니까? 이 질문이 흐려지면 서운한 일이 생깁니다. 이 질문이 흐려지면 자기가 주인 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자, 베드로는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하죠. 마태복음에 보면 더 구체적으로 표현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유, 다 암송하시네요. 다시 한번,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요거 이제 앞자만 따가지고 이제 그 헬라어로 익두스라는 물고기, 이제 베드로가 물고기에 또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물고기로 그렇게 표현한 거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참 너무 놀라운 고백이죠. 이제 누가복음에는 간단하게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이렇게 이제 고백했습니다만, 더 펼쳐지면 마태복음에 있는 표현이 더 정확한 표현이 되겠습니다. 너무 놀랍고 위대한 고백이다 싶습니다. 이거 다른 말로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누가요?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뭐 똑같은 고백이 되겠습니다. 로마서 10장에 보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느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아무 상관없는 사람인데 이 고백 하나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으로 완전히 그 운명이 변화되어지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그 신분과 운명이 변화되어지는 고백이죠. 우리가 예를 들어 다른 종교에서처럼 뭔가를 해야 된다면 얼마 정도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아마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부단히 그 사람들은 구원의 조건을 갖추어 놓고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야 된다고 말하는 거죠. 우리가 천주교 교리에 동의할 수 없는 것은 천주교는 분명히 성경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선행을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하고요. 또 성경에 없는 연옥이라는 교리를 만들어서 중간지대에서 머물러 있다, 또 이 땅에서 뭔가 그 사람을 위해서 선행을 쌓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일은 없습니다. 성경적이지 않죠. 성경은 딱 하나, 예수를 누구라고 고백하느냐? 예수가 누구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그리고 또한 더 분명한 고백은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회개하고 주님을 예수로 영접하면 그 사람은 온전한 구원의 은혜를 덧입는 거예요. 이 고백 때문에 구원의 은혜를 덧입는 것이지 내가 하나님을 만족하는 삶을 살아서 구원 얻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 이게 은혜라고 부르는 것이고요. 이게 진짜 어떤 의미인지를 아는 사람은 일평생 예수님의 팬이 아니라 제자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근데 그 출발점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 시간에 찾아보지 않겠지만 우리 로마서 10장 10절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읽어보시고 담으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 이거 공개적인 시인이잖아요. 이 당시의 상황 속에서는 이건 오늘날 우리같이 자유로운 나라에서 이 고백하는 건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정말 자유죠. 그런데 이 당시에서 주라고 하는 대상은 황제밖에 쓰일 수 없는 거죠. 로마 황제밖에. 그런 사회 속에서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더군다나 로마 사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유대 사회에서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것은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거잖아요. 유대인들. 정확하게는 이스라엘 나라 안에 유대인들인데 종교를 갖고 있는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를 기다리고 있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이사야서 53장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라고 하는 말씀이 나와 있는 이 53장을 들이대면서 이게 누구를 말하는 거냐라고 하면 답을 못하죠. 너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난이 뚜렷하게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런데도 불구하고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오실 예수를 기다리고 있는 종족이 이제 유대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사회 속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다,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한 건 이건 뭐 죽을 각오를 하고 하는 고백이에요. 로마 사회에서도 죽을 각오를 하는 거고, 왜냐, 주라는 말은 황제에게만 쓸 수 있는 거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절대 될 수가 없는 거죠. 예수가 될 수 없는 거죠. 메시아도 여전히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인데, 그런데 그런 시대 속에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목숨을 내어놓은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오늘 이 시대에 대한민국을 사는 우리의 고백 정도가 아니고요. 그 시대를 살아가는 제자들은 목숨을 내어놓은 고백이다. 이 고백을 여러분이 목숨을 내어건 고백으로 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게 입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입으로부터 시작이 되더라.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삶에 이어져가는 고백이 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말하자면 첫 번째 단계는 입으로 시인하여 입으로 고백하는 거라면 입에서 삶으로 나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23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바예요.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 지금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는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팬이 아니라, 나를 즐기는 팬이 아니라, 나에게 어떤 필요를 공급받는 팬이 아니라 온전히 따라올 제자는 어떤 삶이냐? 말하자면 너 그래? 나를 하나님의 그리스도라고 말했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어? 그게 어떻게 사는 건지 아니? 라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다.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나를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해요. 이렇게 입술의 신앙 고백이 된 이후에 예수님께서 22절에 보면 인자가 고난을 받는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버림받는다. 죽임을 당한다. 그리고 살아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가르치세요. 이 말씀이 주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은 22절의 말씀을 받는 거예요. 나는 이렇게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할 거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결국 뭐인 거예요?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버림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부인을 하는 것과 십자가를 지는 것은 다르지 않습니다. 두 가지는 같은 말이다 싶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는 거죠. 입술의 고백에 머물러서는 안 되고 진짜 입술의 고백은 내 심장에 담겨지고 삶으로 분명히 드러나게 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팬과 제자가 다르나요? 팬은 그저 그분의 어떤 좋은 점을 내가 즐기는 것일 뿐입니다. 근데 제자는 그분의 고난과 그분의 버림받음과 그분의 죽임 당하심에 동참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지 뭐 이렇게 즐거운 인생을 살아가면서 혹은 마음의 평안을 주는 종교로서의 기독교가 절대로 제자됨의 삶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해마다 우리가 복음서를 묵상하는 게 얼마나 귀하냐면 다시 한번 각성시켜 주는 거예요. 제자의 삶이 무엇인지. 아, 내가 팬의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제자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이것을 뚜렷하고 선명하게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복음서를 만날 때마다 놓치지 않아야 하고 붙들어야 될 말씀이에요. 오늘 여기 자기를 부인하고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나를 부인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안에 있는 기본적으로 하고 싶은 욕구, 인정받고 싶은 것들, 또 내 몸을 위하여 여러 가지 필요를 채워주는 많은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 모든 것들, 우리의 인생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사는 건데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자기를 부인하고 내 이름 석자를 새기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인생이 돼야 되고, 내 뜻을 이루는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인생이 되려면 당연히 자기가 부인되어야 합니다. 내 존재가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버럭이가 되죠? 왜 우리가 낙담을 하게 되죠? 다 내 맘대로 안 돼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가 왜 화가 납니까? 왜 우리가 낙심을 해요? 다 내 맘대로 안 돼서 그러는 거거든요. 그 뿌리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그 뿌리는 당연해요. 자기 부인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부인이 안 되는 겁니다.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부인이라는 건 내 뜻대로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고, 그러니까 낙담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자리는 분명히 고난을 받고 버림받고 죽임을 당하는 건데 그게 안 되니 화가 나죠. 그래서 자기 부인이 제자다라고 말씀을 하고요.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이 제자라고 말씀을 해요. 오늘 십자가를 짊어지는 것, 포기하는 것들이 우리에게는 십자가가 짊어지는 자리 될 것입니다. 바울은 날마다 죽노라 라고 말했어요. 정말 나는 날마다 죽나요? 예수님의 제자는 날마다 죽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겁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이 누구인가요? 나를 낙담시키게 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팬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제자로 살아가야 하겠구나 라고 하는 것을 들여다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는 제자로 살기를 원합니다. 때로 나를 분노하게 하는 사람, 때로는 저를 낙담하게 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고백할 줄 아는 믿음의 자리로 끌어올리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온전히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